다음 세대를 위한 특별한 축제가 열렸습니다. 광양제일교회 조이엘 월드 페스타 현장에 서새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른 아침, 분주한 손길들이 팝콘을 담고 풍선으로 여러 모양을 만듭니다. 광양제일교회가 다음 세대를 위해 마련한 조이의 월드페스타 준비가 한창입니다.
교회에 오는 즐거움과 예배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을 돕기 위해서 이 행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먹거리, 즐길거리, 볼거리 등 다양한 행사가 준비되어 있고 작년에는 아동부 위주로 행사를 했는데 올해는 중고등부, 청년부까지 전 다음 세대 교육위원회가 참여를 하는 행사로 규모가 커졌습니다.
조이의 월드페스타는 다음 세대 연합예배로 문을 열었습니다. 아이들은 찬양과 기도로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며 믿음을 키웠습니다. 예배를 마친 후 아이들은 공연과 다양한 먹거리, 놀거리를 함께 즐기며 교회 마당을 웃음으로 채웠습니다. 특히 교회에 다니지 않는 친구를 초청해 함께 어울리며 더 큰 기쁨을 나눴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교회에 왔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시 한번 오고 싶어요.
너무 재밌고 다음에도 또 와서 같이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어요.
놀이는 웃음을, 교회는 따뜻함과 신앙의 기쁨을 전하며 아이들의 마음속에 소중한 추억을 남겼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즐겁고 행복할 수 있는 곳이라는 기억을 심어주고 싶고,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잃지 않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서 다니엘과 같이, 요셉과 같이, 다윗과 같이 그렇게 멋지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단순한 축제를 넘어 다음 세대가 교회 안에서 사랑받고 자라는 모습을 보여준 광양제일교회 조이의 월드 페스타. 이들이 앞으로도 신앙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서새롬입니다.